선수일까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대각선은 안 나오네요. 자, 전태규 선수는 아래쪽, 그리고 이윤열 선수는 위쪽입니다. 세로. 이윤열 선수 열한 시 테란, 전태규 선수 일곱 시 프로토스 일 차전과 위아래가 반대가 된 상황입니다.
똑같죠?
같죠?
아, 맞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예, 열한 시 이윤열, 일곱 시 전태규.
맞습니다. 예. 자, 똑같은 상황이 그대로 연출됐습니다.
아이, 그러면은, 예, 진짜 재밌겠는데요?
아, 이거 드라마틱한데요, 정말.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아까 분명히, 에, 확인을 해본 결과, 이제 뭐, 정찰 해보면은 상대가 어디 있다는 걸 뻔히 알게 되니까, 스타팅 포인트를 확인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전태규 선수의 전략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할 겁니다.
네.
네. 그런 입장에서 어떠한 경기를 보이는가. 전태규 선수도 약간 이번 맵에서는 마지막 차전이다 보니까 좀 안정적으로 하는 것보다 안정적으로 이제 시도하면서 상대의 상황을 봐서 경기를 하는 것보다 초반부터 이제 probe, 예, probe 두 기 정도 나가서 동시에 정찰하면서 테란에게 빠른 정찰에 의해서 좀 압박감을 줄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똑같은 위치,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상태. 이 대 이 동점, 일, 이 차전 전태규 선수 승리, 삼, 사 차전 이윤열 선수 승리, 그리고 지금 현재는 오 차전 전장은 다크 사우론입니다. 자, 저희와 똑같은 심정으로 많은 분들이 지켜보실 거예요. 참, 어, 기대가 된다 라는 생각이겠죠.
네. 노개떡은 아니죠. 예, 아까와 빌드가 사뭇 다르지 않습니까?
네.
게이트 지어놓고 그 다음에 어, observer dragoon류의, 그러니까 옵dragoon류의 좀 안정적인 빌드가 아닐까.
아, 전태규 선수 다운.
예, 예. 그러니까 전태규 선수는 항상 코너에 몰렸을 때는 안정적인 선택을 하지 도박적인 선택을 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네.
실제로 프로게이머들이 코너에 몰렸을 때 도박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그 경기에 대한 후회가 훨씬 더 큽니다.
네. 네. 근데, 예, 그런데 해요.
그런 것을 잘하는 게 또 임요환 선수죠.
이윤열 선수라든가 임요환 선수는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이게 보통 이게 생각을 해봤을 때 여기서 정상적인 할 게, 정상적인 그 경기를 할 게 뻔한데 그러지 않고 그 틀을 딱 깨고 이제 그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를 딱 하기 때문에 진짜 대단한 선수들이라는 평가를 받지 않습니까?
승부사 다운, 예. 네.
이윤열 선수도, 예, 예, 이윤열
그래서 팬도 많고요.
승부사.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윤열 선수의 에스씨비가 먼저 들어와서 전태규 선수의 진영을 확인을 합니다. 전형적인 전태규 선수, 아, 이윤열 선수의 진영으로 전태규 선수는 들어오지 못할 것 같고요.
이윤열 선수 지금까지의 플레이는 상당히 뭐 무난하네요. 팩토리 이후에 뭔가를 도모한다면 그것은 모험적인 전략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죠.
네, 그렇죠.
뭔가 지금 타이밍에는 마린 막 계속 모아가면서 뭐 아카데미 지어가면서 바카닉 준비한다면 모험이 될 수도 있겠는데 지금 그러지 않고 one factory 상태 그냥 꾸준히 잘 올라가고 있네요. 전태규 선수는 정찰하는 데 있어서는 이윤열 선수보다는 기분이 좋은 상태가 아니에요.
예.
예, 가장 멀리 지금 뺑 돌아왔고,
들어오지도 못한 상태.
예,
그리고 나 오자마자 마린에 의해서 probe가, probe가, 예, 살아납니다. 사거리 돌리고 있는 전태규 선수.
예, 아직까지는 몰라요. one gate에서 사거리업을 돌리면서 확장을 하게 될 건지, 아니면 게이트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물량 어느 정도 생산하면서 그 다음에 천천히 상황 봐서 확장을 할 건지.
전태규 선수의 성향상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것 같네요. 그렇죠.
Two gate.
예.
예, two gate 하네요.
이윤열 선수의 상태는 현재 팩토리 하나, 애드온.
One factory에 애드온.
그리고 추가 건물이 이제 곧 지어지겠죠?
전태규 선수가 지금 두 번째 게이트를 먼저 지었는데 저것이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됩니다.
자, 예. 지금,
당연히 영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Robotics facility를 먼저
네.
아,
올리는 플레이보다 그 게이트 먼저, 그것은 테크 트리를 포기하고 초반 병력 위주의 플레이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상대가 안정적으로 멀티 가져가고 뭐 이제 터렛 충분히 갖춰놓고 지속적인 압박, 그 자원에서 오는 압박 플레이를 해주면 지금 뭐 전태규 선수 상당히 어려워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네. 확장이죠. 예, 확장이 맞습니다.
어, command center 선택. 이윤열 선수.
아까와 다른 게 없어요. 이어 이윤열 선수, 어떻게 보면은 다른 전략을 선보이면서, 어, 경기를 할 수도 있겠는데, 아까 굉장히 이 승부, 승부 근성이 강한 선수인 게 진짜 티가 나는 것이, 아까 예, 동일한 전략 써서 실패했지 않습니까?
아까는 나답지 않았다.
근데 이번에 성공시키겠다는 마음가짐이에요.
네.
예. 아까 내가 못해서 진 것이 아니라 전태규 선수가 더 잘했기 때문에 진 건데, 이번에는 아까보다 자신은 더 잘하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고, 로보틱스가 늦게 올라가고 병력 위주의 경기를 하다 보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테란이 초반에 이제 빠르게 조이기 위해서, 예, 병력들을 내려보낼 때 그것을 잘 막기 위한, 예, 그런 그 방편으로 활용이 됐을 때는 진짜 좋고요.
예.
예, 이윤열 선수도 대단히 안정적으로 가는데요. 지금 팩토리 늘리는 게 아니라 엔지니어링 베이 늘리지 않습니까?
네.
세로 방향에서 혹은 가로 방향에서, 예전에 가로 방향에서 전태규 선수가 서지훈 선수에게 Dark Templar, 예, 좀 진출로 의해서, 예, 진출에 의해서 한번 승리한 적이 있는 것처럼 전태규 선수가 빠른 어떤 Dark Templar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다분히 있으니까, 예, 지금 상태에서 팩토리를 더 추가하는 게 아니라 엔지니어링 베이를 올리는 겁니다.
전태규 선수 더블 넥서스. 예.
예.
자, 이윤열 선수는 이미 command center가 완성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전태규 선수는 지금 넥서스를 소환을 합니다.
미사일 터렛 하나 건설을 해주겠죠.
아, 지금 뭐 두 선수 정말 이보다 더 안정적인 플레이일 수는 없죠.
네.
이,
병력 위주의 안정적 플레이.
이 팽팽한 긴장감이 어느 한순간 다 깨지겠죠.
지금까지의 페이스로 봤을 때는 중반까지 접어들, 중반에 접어들었을 때 그 병력 보유 상황이 더 낮고 이대로 게임이 진행이 된다면 좀 더 그 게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쪽은 이윤열 선수 쪽입니다.
네.
이것은 테란 대 프로토스의 일반적인 양상, 테란이 좀 유리하게 게임을 초반에 진행해 나가는 그런 시나리오거든요.
네.
자, 옵저버 체제 맞습니다. Dragoon observer.
지금, 지금 당장은 뭐 원하는 쪽이 유리하거나 불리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예 없죠. 에스씨브이 잡히고 probe 잡힌 거 말고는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대로 게임이 그냥 진행이 된다면 분명히 테란이 승리하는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 많습니다.
네.
어느 정도.
자, 워낙에 근데 또 예상 외의 경기를 펼치는 두 선수라서요.
뭐 예상은 예상일 뿐이고, 뭐 지금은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해를 입은 게 전혀 없기 때문이죠.
네.
병력의 이동이나 이동 방향이라든가 자리 잡는 위치 똑같죠, 아까랑. 예, 마치 이윤열 선수는 아까 경기에 그냥 복사판인 것처럼, 예.
예.
야, 그런데 이윤열 선수는 지, 첫 번째 경기보다는 조금 더 영리한 플레이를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저런 식으로 탱크를 진출한다기보다는 자리를 잡는 플레이를 먼저 해주고 있죠. 첫
그렇죠.
네.
번째 경기 때는 탱크 한 대만 그냥 사실 시위용, 뭐 정찰 오는 dragoon이 맞아라, 뭐 probe가 죽어라 이런 식으로 세워놨던 거지, 저런 식으로 저렇게 빠른 타이밍에 거점을 마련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탱크 두 기가 아까는 자리를, 예, 어쨌든 뭐 탱크 두 기만 자리를 잡아놓고 그 실제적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vulture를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vulture를 줄이고 탱크가 몇 기나 더 있는 점이 아까 경기와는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터렛 좋은 위치에다가 건설을 해가면서 지금부터라도, 예,
와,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또 그 이윤열 선수가 안정적으로 조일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만들어졌냐면 게이트를 먼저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observer를 먼저 선택을 했으면 one gate에서 dragoon 꾸준히 나오고 이제 two gate 늘린 다음에 이제 dragoon 어느 정도 보충해주면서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플레이를 했으면 저런 식으로 탱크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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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대가 저런 식의 진출을 못하죠.
네.
그런데 확인을 못했으니까 dragoon들은 혹시 vulture가 오지 않을까, 조이기가 오지 않을까 해서 그 본진으로 난입할 수 있는, 그 앞마당 멀티 지역으로 난입할 수 있는 입구 쪽에 dragoon들을 양쪽으로 나눠서 배치해놓은 상황이었거든요.
예.
이 건물 선택 하나가 정말 선수들 경기에서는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아까와는, 예, 아까와는 다릅니다. 분명히 달라요. 저기다 에스씨브이 놓은 거 아까 이 길로 내 본진의 뒷길로 들어왔지, 이렇게, 예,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일단 dragoon이 이동을 할 수 있는 자리에다가는 서플라이라든가 이런 병력으로, 이런 건물로서 길을 좀 좁게 만들어 놓고 거기에 탱크 소수로서 방어할 수 있거든요. Supply depot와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탱크 두 개, 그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터렛 한 두 개 정도만 건설을 해놓으면은 셔틀을 동원을 해서도 지나가지도 못하고 지상 병력이 지나가는데도 분명히 발견될 뿐더러 dragoon이 어, 지나가려고 했다면 피해를 많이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 입장에서 네, 건설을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센터 쪽으로 진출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고요.
전태규 선수 다섯 시 또다시 확장 시도.
예.
아, 전태규 선수 게이트 늘어나는 속도가 그다지 빠르지는 않죠. 예, 넷 정도밖에 없고요. 다섯.
그리고 또한 Stargate 선택. 전태규 선수는 예, 똑같습니다.
예. 예, 예.
분명히 로보틱스 선택 이전에 멀티를 가져간 것 치고는 지금 다섯 시 지역의 스타팅 포인트 확장에 욕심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인데,
자, 셔틀. 아까와는 다릅니다. 아까는 그냥 자기 자신의 병력 양만 믿고 일단 내려오다가 탱크가 많이 상했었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탱크 배치, 그 다음에 터렛 위치, 그 다음에 vulture의 활용 이런 것까지 계산을 하고 천천히, 아까보다 타이밍은 빠르지만 천천히 내려온 그런 그 저, 저, 어, 전진이기 때문에 진짜 힘든 겁니다, 지금은.
사실 이게 테란 플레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와 임요환 선수가 하도 기상천외한 전략과 그 컨트롤과 물량을 보여줘서 그렇지, 저게 대프로토스전 테란의 모습입니다. 예, 천천히 유닛 조금씩 조금씩 갖추면서 쭉, 어, 꾸준히 전진을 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원래 테란 플레이예요.
천천히 꾸준히.
네. 그리고 이 전진이 있던 병력 뒤에서 뽑아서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윤열 선수 같은 경우는 추가되는 병력으로 계속 보내기 때문에 앞쪽을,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어느 정도 쌓이다 보면은 앞부터 이제 뚫고 그 프로토스가 막 뚫고
어어어, 하하.
오,
올라가자 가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앞부터 막 뚫고 올라가려고 한다면은 병력 피해가 더 심합니다. 뒤쪽에는 탱크가 더 있어요. 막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자,
야, 이건 아까워의
아, 이것도 멀티를 좀 커트를 당한 걸로 보는 것이 맞거든요.
지나가던 probe는 그냥 살려서 돌려보냈죠.
저그 대 테란에서 저그 입장에서의 제일 멀티의 중요성은 뭐 늘 강조를 드립니다만, 뭐 프로토스 대 테란에서도 제, 프로토스 입장에서 제일 멀티가 중요하냐? 정말 중요합니다. 같은 자원 먹고는 못 이기거든요.
예. 자, 컨트롤 통해서 zealot을 끊어내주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이런 식으로 맵을 넓게 쓰는 그런 그 전투 영역이 자, 보인다고 한다면은 이제부터는 진짜 말 그대로 멀티태스킹 능력이 뛰어난 선수가 이 경기를 잡아낼 가능성이 높죠. 한쪽에서는 멀티 견제해주고 한쪽에서는 전진하고 또 예, 전태규 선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한쪽은 센터 쪽에서의 싸움을 걸고 또 한쪽으로는 그 아, 프로토, 아, 테란의 앞마당 쪽에다가 뭐 templar drop을, templar drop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 자원적인 피해를 좀 주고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지금은 유닛 구성상 상대가 안 돼요.
자, 그런데 전태규 선수 한번 교전을 벌여봅니다. Zealot 뛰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예, 뒤에 더 있어요.
뒤에 꽤 있죠.
꽤 있는 게 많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넓게.
지금 셔틀에 의해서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지금 예, 완전히 징검다리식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야, 이거는 정면으로 들어가기에는 지금 병력 피해가 너무 심할 것 같고,
띄엄띄엄, 예.
그렇지만 전태규 선수는 정석 테란을 상대해본 경험이 여간 많은 것이 아니겠죠.
많죠.
예, 지금 타이밍이 아까, 아까도 그 전태규 선수의 본진 지역에서 보여줬었죠. Stargate가 한 타임 빨리 올라가는 모습이요.
네.
지금 혹시 캐리어 생산 중이거나 한 기 정도는 갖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생산 중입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정석적인 테란이 프로토스에게 패배하는 시나리오가 또 나올 수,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또 빈틈을 노립니다.
저런 식의, 예, 저런 식의 좀 전진이 더딘 테란의 약점이라면 역시나 캐리어에 약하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도 아직까지 전진의 기회가 저는 예, 있는 것이, 어쨌든 뭐 캐리어 한기라고 한다면은 다수의 터렛에 의해서 사실 활동이 미미하거든요. 그러나 예, 뭐 정, 이 스캔에 의해서 캐리어의 어떤 기운이라든가 뭐 starport라든가 이런 것들을 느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골리앗 준비를 해가면서 지금은 탱크로서만 전진할 생각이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골리앗이 충원이 되는 그런 상태에서 예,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한꺼번에 대규모 병력들이 내려올 것 같거든요. 앞쪽에 지금 선발되어 있는 탱크 두 개는 이 뒤쪽에 바, 이렇게 버티고 있는 탱크에게 이 프로토스의 병력이 다 잡히게끔 하기 위해서 좀 싸움을 거는 그런 식의 탱크 활용입니다.
아.
와라 이거예요.
이거. 예, 와서 부딪혀라 이겁니다.
예.
그런데
자.
자, 탱크의 그 띄엄띄엄 이렇게 시즈 모드 되어 있는 그 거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지금 그 셔틀 zealot이 힘을 못 쓰죠.
꾸준히 꾸준히 내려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
다 안 내려옵니다. 지금 왕창 뽑아갖고 내려올 수도 있는데 다 안 내려오는 것이 두 개 앞에다가 배출 이렇게 좀 진출을 시켜놓으면은 프로토스가 그 병력 잡아내기 위해서 병력들 자신의 병, 주병력으로 움직일 거 아닙니까?
네.
그동안에 예, 본진에서 맞고.
야, 이런 식의 플레이 계속 해주고 본진 지역에서 이제 캐리어가 모이는, 모이는 걸 어느 정도 태클을 걸어주면 이거는 또 상, 테란이 상당히 뭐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는데요. 뭐
네.
가스.
two armory에서 지금 그 지상군, 메카닉 부대의 지상군 업그레이드를 지금 충분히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나오는 게 아직까지 골리앗은 섞여 있지 않습니다. 예, armory는 올라갔습니다만은. 그러면은 이제 뭐 stargate를 아직까지는 발견을 하지 못했다는 얘기고, 분명히 그런데 이윤열 선수도 경험상 이 정도로 프로토스가 시간 끌면서 경기를 플레이한다는 것은 분명히 예, 지상 쪽으로는 승산이 없으니까 캐리어의 화력을 좀 이용하겠다는 그런 그 생각이라는 거 뻔히 알 텐데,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뭐 그렇다면 이제는 골리앗을 센터 쪽에다가 이제 많이 좀 모아놓는, 센터 쪽으로 이제 이동을 시켜놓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하겠죠.
자, 전태규 선수 이동하기 시작을 합니다. 다시.
멀티를 파괴하기 위한 이동이죠. 멀티 간에.
자, 센터 지역을 경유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예.
캐리어 꾸준하게 생산해놓고 있는 전태규 선수.
자, science facility. 막 수상해져요. 이제는 science facility 올라가면.
아, 저것은 아마 science vessel, 예, science vessel의 이엠피를 활용하겠다는 생각일 수도 있겠고, 뭐 방금 이승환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armory에다 공, 공방 업그레이드를 이 단계씩
Armory, 예.
더
들어가 주겠다.
어, 예.
해주려고.
네, 전태규 선수와 이 이윤열 선수와 아까와는 계속 다른 이제 전투가, 어쨌든 센터에서의 어떤 그 교전 자체도 약간 아까와는 달랐고, 지금 같은 경우도 이 이윤열 선수가 전태규 선수의 확장 기지에 대해서 그렇게 아까처럼 큰 그 타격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게,
네. 게다가 뭐 이윤열 선수도 앞마당 쪽에 지금 그 타격을 입지 않은 상태에서 열한 시 쪽까지, 아, 한 시 쪽까지 지금 가져간 상태고요.
어, 완전히 중앙을 가로지르고 있는데요.
네.
이윤열 선수.
지금 이윤열 선수의 지상군에 대해서 전태규 선수는 완전히 지상전 대응은 포기를 한 셈이나 마찬가지고요. 캐리어만 믿고 있는 거거든요.
캐리어, 캐리어 넷.
네. 캐리어 보면은 골리앗 바로 충원해서 센터 쪽부터 이제 밀고 나오겠죠.
자, 중앙 이동하던 probe. 오, zealot까지.
어,
야, zealot 많아요. 어, 이거 zealot 숫자가 저 정도까지 많다는 것은 뭐, 확실히, 와!
아!
이거 큰데요?
예. 당첨이네요, 완전히.
자, 캐리어 때문에 시즈 탱크 이동을 좀 해야 될 듯 합니다.
예, 지상 그, 지금 중간에 있는 센터 병력도 말이죠. 센터 병력도 지금 골리앗하고 같이, 어, 협력이 안 되면은 저 캐리어 때문에 고생이, 예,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네. 그렇죠.
어,
들고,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예.
자, 골리앗 나오기 시작하는 이윤열 선수.
병력의 도착이 좀, 그리고 이쪽 그 확장 기지가 진짜 중요했던 것이 아까 이윤열 선수가 starport 짓다가 지금 취소한 거 보셨지 않습니까?
네.
캐리어를 견제하기 위한 어떤 로드 보호의 건물들이 지어지기 위한, 예, 그런 확장 기지였는데 지금 전태규 선수에 의해서 뚫렸습니다. 한번 취소당했고.
자,
아, 캐리어 지금
아!
그리고 캐리어가 좋은 타이밍에, 엄청나게 좋은 타이밍에.
타이밍 덮치면.
야, 전태규 여기 한시 확장 기지 밀어내면은 이긴 거죠.
자, 이윤열 선수 일단 후퇴를 합니다. 골리앗 충원이 느립니다.
전태규 선수, 전태규 선수에 대응해서 이윤열 선수가 굉장히 첫 번째 경기보다 느린 전진을 보였던 것은 정말 안정적인 가운데 자원 확보 최대한 해서 이백 대 이백 싸움하자 이 얘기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전태규 선수가 캐리어로 테크를 급격하게 타면서 정말 좋은 타이밍에 골리앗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타이밍에 이 한시 지역을 밀어버리게 된다면은 진짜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아까 첫 번째 경기와 같이 힘든 경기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은 터렛만이 살 길이에요.
자, 이윤열 선수의 지상병력이 그런데, 자, 골리앗이 적잖은 숫자 또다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전태규 선수는 이 지금 캐리어로 어느 정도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힌 데다가, 뭐, 그 상대방의 소수 유닛이나마 확실히 치워, 치워낸 데다가, 전태규 선수는 지금 이윤열 선수에 비해 확장기지가 하나 더 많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 더 많기 때문에 그 지역의 자원이요.
이곳입니다.
예.
자원력이 뒷받침이 되겠죠.
네, 지금 내려오는, 예, 이윤열 선수의 내려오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은데요.
아, 예.
골리앗 충원되면서 지금은 아까 캐리어의 그 캐리어가 한시 지역을 확실하게 밀어내지도 못했을 뿐더러 지금 골리앗이 이동되는 타이밍이라든가 또 센터 지역에서는 완벽하게 지금 테란이 거의 테란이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셈이기 때문에 활동 이동하는 경로도 지금 자유롭거든요.
골리앗 공이업 방위업입니다.
예, 예. 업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데다가 아
자, High Templar가 다가갑니다. 그런데 골리앗이 하나입니다.
골리앗 다 치웠죠, 지금은.
예.
예, 탱크 뒤로 다 치웠습니다. 지금 저 지상병력들 조합되기 전에 저 캐리어에 대한 손실을 줘야 됩니다.
이윤열 선수 다시 확장 시도.
네. 안 그러면은 아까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이 전태규 선수의 다섯 시 쪽 확장 기지에 대한 타격이 없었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 아까보다 더 힘든 경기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윤열 선수도 앞마당 멀티 지역에 타격 없고 뭐 한시 지역에 본진까지 가져간 것으로 생각해봤을 때는 뭐 불리할 건 없어
네.
그렇죠.
보이지만 그래도 지금 똑같이 둘 다 큰 타격이 없는 상황에서 멀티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하이템플러와 캐리어가 조합이 된다면 프로토스가 그 경기는 대부분 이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High Templar와 캐리어가 조합이 되고 있어요.
네. 여기에서 지금 캐리어는 어쨌든 지상병력은 잡혀도 캐리어는 살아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캐리어가 살아나게 된다면은 저 캐리어가 지형을 무시하면서 자신의 앞마당 쪽은 자신의 확장 쪽으로 견제를 올 수도 있는 노릇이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네, 이 확장하는 위치를 봐더라, 보, 네, 보더라도 전태규 선수가 자신이 지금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생각 지금 가지고 있는 건 것 같습니다.
와, 그런데 그런데 몰라요.
여기서 캐리어가 하나.
야, 이거 이윤열 선수가 추가 멀티 하나 완, 안정적으로 돌리고 지금 골리앗으로 계속 뭐 무리한 공격을 하지 않고 농성만 해준다면 어?
자, 캐리어 숫자가 줄어드는데요.
농성만 해준다면 이윤열 선수가 결국엔 체러티에서 일전대로 프로토스를 답답하게 만들어서 승리를 할 수도 있어요.
자, 뒤쪽에 탱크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 가운데 지상군 다시 후퇴. 골리앗 쫓아갑니다.
지금 세르, 세르 쪽이 백 퍼센트 손해죠, 지금은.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와, 어, 다 잡혀요.
High Templar 다가서 있어.
아!
자, 일단 소강 상태.
빈사 상태입니다.
예.
다음에는, 예, 다음에 이제 골리앗들과 맞닥뜨리면 무조건 먼저 도망가야 돼요.
야, 이거 골리앗 업그레이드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공격력 방어력 이 단계씩 캐리어는 정말 캐리어가 아무리 뭐 아머가 좋고 에이치피가 많고 그래도 스쳐도 지금 한 개씩, 한 대씩 하게 되는 상황이죠.
네. 자, 이거 무리하게 지상군으로 다가오는 건가요?
네, 거기에 지금 캐리어 좀비 봐야죠, 캐리어 봐야죠.
전태규 선수!
지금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유닛을 뭘 뽑을지가 너무 답답한 상황이에요.
캐리어 둘 남습니다!
와, 센터를, 중요한 게 그겁니다. 센터를 지금 내주질 않았기 때문에 프로토스에 의해서 센터를 장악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테란이 센터로 자유롭게 이동을 하면서 캐리어와의 교전, 그 다음에 캐리어와 그 밑에 조합되어, 조합되어 있는 프로토스와의 유닛 간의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한 채 지금 싸웠거든요.
아,
캐리어 없어지면은 절망입니다.
자, 나머지 한 대 남은 캐리어도 에이치피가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아, 전태규 선수의 입장에서는 정말 High Templar 숫자가 충분히 보유가 되지 못했던 것이, 자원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남은
많죠?
예.
상황이거든요. 캐리어, 캐리어를 뒷받침해준 High Templar가 없었다는 것이 정말 뼈아프게 작용하겠네요.
캐리어, 그리고 아까 한시 쪽, 한시 쪽에 용기 있게 들어갔을 때 그 한시 쪽을 절대, 예, 마무리 짓고 뿌리 뽑지 못했던 것이 진짜 아쉬웠을 테고,
마무리. 아, High Templar, 또다시 High Templar만 고생을 합니다.
다시 화력전, 지상 화력전 하자고요? 그러면은 전태규 선수 상대 안 됩니다. 상대 안 되는 그런 그 타이밍이에요. 지금 캐리어에 의한 투자를 한참 한 상태에서 지상병력으로 다시 환원시켜서 유닛을 뽑겠다는 생각은 전태규 선수 입장에서는 늦었는지도 몰라요.
아, 이윤열 선수 밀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거
하나씩 둘씩 밀기 시작합니다. 이윤열 선수 순회 공연.
지상군 업그레이드가 뒷받침이, 예, 뒷받침 안 될 텐데요.
엄청나죠. 지금 또 돌아갑니다.
지금 뭐 Zealot Dragoon은 어떻게 돼 있죠?
지상군, 예.
공일업
안 돼요.
공일업 상태입니다.
안 돼요. 예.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 어, 부분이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지상 유닛은 도망가다가 캐리어에 대한 투자를 집중적으로 했기 때문에 캐리어가 힘을 못 쓰는 순간이 오면은 지상군으로 전환하기가 불가능하다고요.
아, 이동 중에 probe 맞아.
와, 이것은, 이 경기는 정석테란을 캐리어가 잡느냐 하는 스토리로 가다가
이쪽은 예.
<laughs>
캐리어를 성급하게 선택한 프로토스가 지는 스토리로 지금 흘러가고 있거든요.
진짜 여기까지 이끌고 오는, 예,
와, 줄이 끊이지 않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병력.
프로토스 유저들은 캐리어를 좋아하는 선수가 있고 싫어하는 선수가 있는데, 좋아하는 선수는 정석테란을 캐리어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고, 싫어하는 선수들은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예요.
언덕 위에 시즈 모드.
전율이네요. 저
아,
탱크 모은 것에다가 지금 저 정도의 그 골리앗이라고 할지라도 저 캐리어 상대할 수 있습니다.
캐리어 또 하나 잡혀나갑니다.
예. 캐리어가 지금 상태에서는 정말 지, 진짜 이 전태규 선수의 생명줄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골리앗 그냥 한 부대 미만, 반 부대만 보더라도 일단 도망가고 봐야 돼요.
와, 이거는 캐리어가 그냥 인구수만 잡아먹는 신세밖에 안 된 거거든요, 지금.
자, 캐리어는 골리앗 상대로 지상군은 탱크가 상대로 이윤열 선수.
골리앗과 탱크 소수 제거해 줘봐야 캐리어는 저런 식으로, 예.
캐리어 저렇게 낙엽처럼 떨어져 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탱크들 입성 시작.
어, 예.
야, 이윤열 선수!
야, 이윤열 선수 이 대 영에서 삼 대 이로 결승전에 진출하나요? 넥서스 파괴!
진작에 하이템플러가 저런 식의 활약을 해줬어야죠. 전태규 선수 진짜 안타깝습니다.
네. 캐리어를 많이 모을 수 있을 만한 체제가 아까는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확장도, 확장도 잘 지켜냈고, 아까보다 잘 지켜냈고, 그 다음에 캐리어 계속 생산할 수 있을 만한 체제가 됐으니까 전태규 선수 이겼다, 자기가 생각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센터 쪽에다가 멀티 딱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병력 조합하면서 한 방에 나가겠다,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한 모양인데,
삼, 삼업입니다. full up되어 있는 지상병력들.
삼업.
아, 무시무시한 병력입니다.
공격, 공격력 플러스 십이죠, 골리앗은. 예. 공격력 일 단계 업그레이드당 플러스 사가 되기 때문에 지금 대공 데미지가 삼십이란 얘기예요.
갑니다. 네. 캐리어!
캐리어는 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캐리어 잡기 위해서 지금 이동하는 거죠? 도망 못 갑니다.
셔터 dropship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
dropship까지 있기 때문에 힘드네요.
아!
캐리어 쫓아갑니다.
힘들어요. 이 형 무시하고 또 쫓아가겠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은.
골리앗이. 야, High Templar가 있습니다만은
전태규. 믿을 건 그래도 캐리어밖에 없습니다.
캐리어 찰떡궁합은 역시 하이템플러죠.
지상군 병력은 안 돼요.
하이템플러가 수가, 숫자가 충분히 보유가 됐으면 이런 상황까지 안 올 수도 있었습니다.
와.
골리앗 위주로 생산을 해놓고 있는 캐리어가 근데 얼마만큼 나온 저 골리앗을 이길 수 있나요?
지금 골, 미니맵에 보시면은요, 골리앗이 양쪽 갈래에서 와서 한 갈래로 지금 이렇게 합치는데, 한 줄입니다. 그냥, 예. 맵의 지금 센터 상황을 보시면 알겠지만, 골리앗의 양이 어마어마해요.
와,
저 정도 숫자의 골리앗이라면 캐리어 한 부대가 넘어도 못 이깁니다.
네.
치고 빠지기 백날 해봐야 한 대씩 죽어나가고 그냥 맞싸움을 하면은 완전히 상대가 안 되거든요.
저것을 예 옵저버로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전태규 선수는.
골리앗, 네, 이거는,
와, 어마어마한 골리앗이 이윤열 선수!
와, 이윤열! 역전이네요?
캐리어 터지는 소리가 마구마구 들리고 있습니다. 캐리어, 자, 하지만 맞상대를 해야 되는 전태규 선수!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지상군으로도 안 됩니다.
와, 어, 전, 전태규 선수 지금 뭐 진영 자리 잡은 거나 캐리어 컨트롤은 좋은데 물량의 장사 절대 없습니다.
지상군으로도. Dragoon을 무서워하자 그냥 올라오고 있는, 그리고 골리앗이 또 있습니다. 또 나오기 시작하는 상태.
High Templar, 예, 예, 지금은 정말, <laughs> 예.
어, 반가운데요, 하이템플러.
그거 다 잡아라. 여기 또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나가죠. 쫓아가면 안 됩니다. 또, 옵저버로 보고, 병력 모아놓은 거 보십시오.
이윤열, 예.
지금, 예.
이윤열 선수는 확장이 많아요.
지금 전태규 선수, 그, 잃었던 확장기지 다시 넥서스 지으면서 확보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도 캐리어 High Templar, 지금 그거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이거 캐리어 잡기 위해서 한쪽으로 몰아놓고 뒤에다 뚝 떨어질 거란 말입니다. 지금 골리앗, 예, 골리앗들이요.
한개 드랍을 하겠죠.
예. 아, Templar, Templar.
자, High Templar가 적지 않은 숫자가 있는데, 마, 자, 다가옵니다.
말아놨어.
골리앗! 캐리어 사이사이로 떨어지는 골리앗!
야.
야!
캐리어!
캐리어 전멸!
야, High Templar도 많은데 진작에 빨리 나왔어요, High Templar.
High Templar! 그렇죠. 이게,
치즈! 치즈가논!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 대 영 상황에서 삼 대 이를 만들어내는 이윤열 선수, 그랜드 슬래머 칠월 십구일에 펼쳐질 대망의 MBC 게임의 이름을 내건 첫 번째 스타리그 Stout MBC 게임 스타리그 결승전의 한 자리는 이윤열 선수가 차지합니다. 처음에 프로토스인 강민 선수를 맞아서 패하면서 패자전에서 무패로 달려온 이윤열 선수, 결국 프로토스를 꺾고 다시 그 강민 선수를 결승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런 일도 생기는군요.